모든 것의 근원이 되는 생각하는 물질이 있다. 이 물질은 우주 공간 사이로 스며들고 침투하며 우주를 가득 채우고 있다. 이 물질의 생각이 깃들면 자신이 생각한 이미지를 형상으로 만들 수 있다. 사람은 형상을 생각할 수 있다. 무형물질에 그 생각을 각인하면 자신이 생각하는 사물을 창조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현이의 책 한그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부는 어디서 오는가? 월리스 와틀스 지음, 이상미 옮김, 출판사 포레스트 북스에서 출판해 주었습니다. 이 책은 1910년 초판이 발행된 이래 다수의 사상가들이 읽는 고전으로 알려져 있으며 현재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읽혀지고 있습니다. 특히 시크릿의 저자 론다 번은 물론 나폴레온 힐, 데일 카네기, 혼다 켄이 많은 영향을 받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어떠한 내용이 현재까지도 사랑을 받을 수 있게 하는지 책을 통해 그 비밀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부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나요? 저는 여유로움, 편안함, 온전함이 떠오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부를 얻는 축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누구나 품이 있고 아름답고 풍요로운 삶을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모든 생명에는 자신이 성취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발전을 누릴 천부적인 권리가 있습니다. 사람은 정신적, 영적, 육체적 성취에 필요한 모든 것을 아무런 제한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권리가 있습니다. 누구나 부자가 될 권리가 있습니다. 부의 공급은 부족하지 않으며 모든 사람이 부자가 되고도 남을 만큼 부는 충분합니다.
부자란 누구일까요? 원하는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자신이 살고 싶은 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신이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 성과를 내고 싶어 합니다. 가능성을 펼치고 재능을 꽃피우기 위해서는 활용할 자원이 많아야 하는데 돈이 없다면 이런 자원을 가질 수 없습니다. 이 책은 부자가 되는 과학적 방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원칙은 생각입니다. 생각은 무형의 실체로부터 유형의 부를 창출하는 유일한 힘입니다. 만물을 만드는 근원 물질은 생각하는 존재이며 이 물질이 생각하는 대로 형상은 만들어집니다. 근원 물질은 자기 생각에 따라 움직입니다. 무형의 물질이 어떤 형상을 생각하면 그 형상이 만들어지고 어떤 움직임을 생각하면 그 움직임이 생겨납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존재이며 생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인간이 손으로 만들어내는 모든 형상은 그 어떤 것이든 처음엔 생각 속에 존재하는 것이었습니다. 자기 생각을 구체적인 형상으로 만들 수 있다는 이 진리를 깨닫는다면 만들고 싶은 것을 창조할 수 있고 갖고 싶은 것을 가질 수 있으며 되고 싶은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감사입니다. 이 세상에는 감사의 법칙이 존재합니다. 깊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근원 물질과 자신을 연결해 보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 마음을 축복의 근원에 가까워지도록 이끌어줍니다. 마음에 불만이 싹트게 놔두고 지저분하며 인색한 것에 주의를 기울이다 보면 이러한 형상을 마음속에 그려지게 되면서 마음속은 저급한 것들로 둘러싸이게 됩니다. 그리고 실패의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반면 최고의 것에 관심을 쏟으면 최고로 좋은 것들에 둘러싸이게 되면서 당신 역시 최고가 됩니다.
우리 마음속의 창조적 힘은 우리가 관심을 쏟는 것의 이미지대로 우리의 모습을 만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생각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생각하는 존재는 항상 자신이 생각하는 형상을 닮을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하게 되면 믿음이 생겨나고 감사의 물결이 계속 흘러넘쳐 믿음을 증가시킵니다. 일어나는 모든 일에 감사하며 최고의 모습, 최고로 좋은 것들로 생각해 보십시오. 부자가 되는 과학적 방법 세 번째는 원하는 것을 직시하는 것입니다. 원하는 것을 명확하고 확실하게 마음속에 그리십시오. 자신이 진정 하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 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모르거나 막연하게 생각한다면 창조적인 힘이 발휘될 수도 부자가 될 수도 없습니다. 목적지인 항구를 항상 생각하고 항해하는 선원처럼 명확한 그림을 늘 마음속에 두어야 합니다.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을 시간이 날 때마다 마음을 집중하여 마음속 그림을 그리십시오. 그리고 믿으십시오. 그러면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자가 되는 과학적 방법은 의지를 자신에게 사용하십시오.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게 되면 올바른 생각을 하고 옳은 일을 하는데 의지를 적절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믿음과 의지가 한결같고 확고할수록 더 빨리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실지하는 것이든 상상의 것이든 부와 반대되는 생각에 주의를 기울이면 부자가 되겠다는 목표를 확실하게 유지할 수 없습니다. 생존을 위해 경쟁하지 않는 사람만이 도덕적, 정신적으로 위대해질 수 있습니다. 경쟁 심리에서 벗어나 창조적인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하는 것이 다가올 때 이것을 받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장하십시오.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목표를 지키고 감사하며 매일 그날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성공적으로 완수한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